네, 보만스님의 불경 한자 비밀노트 시간입니다. 오늘은 어떤 불경 한자를 가지고 오셨나요, 보만스님?
15번째 한자입니다. 오늘 이 한자가 불경에 나오는 불교 용어인지를 아시는 분은 거의 없으실 거예요.
네. 어떤 단어죠?
지금 화면에 나가고 있는데요. 화연 스님 한번 읽어주시겠습니까?
네. 천사.
맞습니다. 천사.
천사,
이게 기독교 용어가 아니었군요.
천사 불교 용어입니다. 아예 천사경이라는 경전도 있어요.
천사경.
그렇군요.
중아함경이라는 큰 경전에 작은 경전으로 등장을 하는데요.
네.
천사경이라는 경전이 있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천사 뭐죠? 기독교에서 얘기하는 천사가 어떤 의미죠?
그 하나님의 뜻을 전하는 어떤 존재다.
네.
그 날개도 달려 있고요.
날개 있습니까?
네.
어떤 날개죠? 새인가요? 박쥐인가요?
박쥐처럼 그런 건 아니었고 그 학 같은 날개였더라고요.
예.
학.
학날개를 달고 있다고요?
학 날개가 되게 우아하잖아요. 길고 우아하잖아요.
아, 예, 예.
예, 그런 날개를 달고 하늘을 날아다니더라고요.
네.
보니까. 그림을 보니까요.
아, 실제로 만난 적은 없으시고요.
네. 하나님의 뜻을 전하기, 인간들에게 전하기 위해서.
아, 신의 뜻을 전하기 위해서 어떤 전령, 사자와 같은 거예요?
네. 그렇죠.
그렇군요.
날개를 달고 다 온 거죠.
많은 분들이 이제 천사라는 것을 그렇게 이제 알고 계신데, 사실 불교에서 천사경이라는 경전이 등장을 합니다. 그리고 이 천사경의 천사라는 것의 이제 의미를 설명을 해주세요. 근데 이 경전이 길지 않은 짧은 경전인데요. 천사라는 한자부터 보면은 이 천사가 어떤 건지를 좀 짐작할 수 있는 실마리가 보입니다.
네.
네.
한번 같이 볼까요? 어떻게 불경에서 천사를 정의하고 있었는지.
정말 궁금합니다.
네.
천자 뜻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하늘, 임금, 목숨, 큼, 순리, 이치.
하늘천이 스카이만 얘기하는 건 아니에요.
그러네요.
많은 뜻이 들어있죠.
네.
하늘천, 하늘, 임금이라는 뜻도 있습니다.
임금,
네, 임금. 아, 임금은 하늘이고 백성은 땅이다. 뭐 이렇게 얘기할 때의 임금, 하늘이라는 뜻일까요? 또 그 다음에 어떤 뜻이 있죠?
목숨,
목숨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이상한 얘기예요. 아, 그거는 사람 목숨은 하늘에 달린 거지 할 때의 그 목숨일까요? 그 다음 또 어떤 의미가 있죠?
크다,
크다. 그리고요, 순리.
순리.
순리라고 하는 것은 수순이라고 경에서는 표현을 하는데요.
네.
네.
순리라는 것은 이치는 이치인데 어떤 이치냐면 거스르지 않는 이치예요.
네.
물이 높은 데서 낮은 데로 흐른다 뭐 이렇게 이야기하죠.
네.
네.
이거는 순리인가요? 역행하는 건가요?
그건 순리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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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큰 스님께서는 흐르는 물을 막지 않을 때는 물의 무게는 없다라고 말씀하셨어요.
네.
네.
쉽게 얘기하면 흐름을 탄다.
맞아요. 그 고속도로에서 과속하는 분한테 왜 과속했냐 그러면 난 흐름을 탄 거다.
흐름을 탄다.
난 과속한 게 아니다.
<laughs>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순리, 흐름을 타는 거예요. 역행하지 않는 겁니다. 자연스럽게 이어지고 흘러가는 모습을 그대로 따를 뿐이에요. 순리라는 뜻입니다. 그 다음이
이치.
이치네요.
이치, 법칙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치에는 예외가 있나요?
없죠.
없습니다.
네.
예외가 있으면 이치라고 하면 안 되죠.
그렇죠.
그건 사연이죠.
그냥 약속이라고 해야죠.
약속이죠.
네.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하늘천이라는 한자의 뜻을 한 번씩 쭉 읽어봤는데 어떤 이미지가 그려지시나요?
어.
하늘, 임금, 가장 높은
음.
가장 높고 네.
분이죠. 목숨, 가장 중요한 거고요. 큼, 크다. 순리, 이치. 어떤 느낌이 드십니까?
가장 높고 가장 중요한 거지만 하늘은 있지 않다는 뜻이잖아요. 실제로 존재하는 건 아니니까요.
그렇습니다.
그걸로써 순리대로 흘러가게 되는 그런 가장 큰 법칙을 얘기하는 게 하늘 아닐까요?
대단하십니다, 화연스님.
음.
하늘천이라는 말은요, 불경에서는 어떤 뜻으로 쓰이게 되냐면 화연스님 말씀하신 것처럼 누구도 거스를 수 없는 이치예요.
하늘.
생겨났으면 어떻게 될까요?
사라지죠.
없어지는 거죠.
생멸법은 하늘입니다. 이치예요. 그리고 그것은 거스르지 않는 순리입니다.
음.
가만히 두면 다 그렇게 돼요. 억지로 노력해서 우리는 그걸 거스르려고 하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고 가만히 두면 다 그 모습을 따릅니다.
음.
그렇죠.
순리예요. 그리고 그거보다 큰 것은 없습니다. 당연히 가장 크기 때문에 그것 바깥도 없겠죠.
그렇죠.
그렇죠.
가장 크고 예외가 없으며 노력하지 않고 그대로 두면 누구라도 그 이치를 따라서 흘러가는 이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법칙.
그게 하늘이에요.
그렇죠. 근데 그 법칙은 화연스님 말씀처럼 눈에 보이나요?
안 보이죠.
안 보입니다. 큰 스님께서는 나무를 자라게 하는 법칙은 보이지 않지만 나무는 보이지 않느냐.
음.
그렇죠.
바꿔 얘기하면 나무를 자라게 하는 법칙이 나무냐, 아니면 바람에 흔들리고 서리 맞아 떨어지는 나무 이파리, 줄기들이 나무냐.
음.
이렇게 물어보셨어요.
그 줄기 이파리는 항상 변하기 때문에 언제를 나무라고 할 수가 없는데
그렇죠.
그럼요.
그 나무를 키워내는 그 법칙만큼은 변함이 없으니까 그걸 진짜 나무라고 해야겠네요.
맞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그 법칙은 어디에 있냐면 나무 전체에 가득 차 있어요. 그래서 나무 가지를 잘라서 땅에 꽂아도 그 나무가 자라는 거예요.
네.
음.
그러네요.
그 법칙은 빠짐이 없어요. 큰 것입니다. 예외가 없는 거죠.
음.
바로 이 법칙, 우리의 정신과 온 세상 우주의 법칙을 하늘이라고 이야기한다는 거예요.
예.
네.
정리가 되셨죠?
네.
네.
아, 네, 그렇습니다. 이 하늘에서 그냥 이치만 있는 게 아니고요. 뭔가 움직임이 있어요. 그래서 하늘로부터 나온 것들이 생기게 됩니다. 다시 얘기하면 이치로부터 비롯된 것들이 있는 거예요.
음.
만약에 하늘만 있다면 어떤 작용이나 뭐 현상 이런 게 없겠네요.
없죠.
어.
만약에 하늘을 우리가 알고 있는 하늘, 스카이라고 생각해 보자고요. 그러면 거기서 변화가 아무것도 없으면은 그냥 하늘만 있는 거예요. 근데 그 하늘에서 변화가 생겨요.
네.
바람도 불고 구름도 있고요.
그렇죠.
번개도 치고 비도 내립니다. 이 모든 것들은 어디서 비롯된 거죠?
하늘에서
하늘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바로 그것이 두 번째 글자, 불일 사자입니다.
네.
불일사. 불이다라는 뜻이 있고요. 하여금, 사신, 심부름꾼, 심부름 보냄이란 뜻이 있네요.
맞습니다.
이거는 거의 한 가지 뜻으로 딱 보이네요.
이거는 딱 손에 잡히죠.
네네.
네, 어떻습니까?
하늘로부터 비롯되었다, 보내졌다 이런 뜻이네요.
네, 맞습니다.
네.
하늘로부터 보내진 어떤 것이에요.
네.
그러면 화연 스님 지금 말씀 잘해주셨는데요. 하늘을 법칙이라고 한다면, 이치라고 한다면 거기서부터 보내진 것, 거기서부터 비롯되어 나온 것, 그것은 눈에 보일까요?
네.
안 보일까요?
당연히 안 보이겠죠.
하늘은 눈에 안 보이잖아요.
안 보이죠.
하늘로부터 비롯된 것들이요.
아, 결과물들은 우리 눈에 보이죠.
그렇죠. 그 얘기예요.
그렇죠. 네.
맞습니다. 보이지 않는 법칙으로부터 비롯되어서 부려져서 심부름돼서 나온 것들에는 당연히 보이고 들리는 모습이 생겨나게 됩니다.
그렇죠. 나무를 키우는 그 이치는 안 보이지만 나무는 보이니까요.
그것은 하늘, 그거는 사.
아.
계속 변해가는 나무의 모습은 사라고 할 수 있겠네요.
그러네요.
맞습니다.
네.
그래서 이 불경에 나오는 등장하는 한자는요, 두 글자가 한 단어잖아요.
그렇죠.
근데 신기하게도 이 두 글자가 반대의 뜻을 갖고 있는 게 굉장히 많습니다. 혹시 기억나는 단어들이 있으세요? 한 글자, 그러니까 두 개가 합쳐져서 하나의 단어가 됐는데 반대의 뜻을 갖고 있는 거.
일체.
그렇습니다. 일체. 한글로 번역하면 모든 것이라고 하지만 한 일자에 모두체예요.
네.
그죠? 한 일은 한 개를 얘기하는 거고요.
그렇죠.
모두는 무한대를 얘기하는 거예요.
네.
네.
이 양쪽에 정반대가 되는 두 개의 한자를 합쳐서 하나의 뜻을 만든 거예요. 천사도 마찬가지입니다. 법칙으로부터 만들어진 것은 전부 다 사, 천사다.
보내진 거다.
보내진 것이다. 그러면 이 하늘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의 생각하는 능력이라고 해보자고요.
네.
생각하는 능력은 법칙이에요. 누구나 똑같이 갖추고 있습니다.
그렇죠.
근데 그 생각할 줄 아는 능력을 어떻게 사용하느냐는 그것이 바로 사, 심부름꾼이다.
천차만별이죠. 네.
심부름꾼.
그러네요. 우리가 생각하는 능력을 다 갖추고 있기는 하지만 우리가 이렇게 스승님께 배워서 지금이라는 걸 느끼는 데 쓸 수도 있고 아니면 내 기억 속으로 들어가서 온갖 의미에 빠져서 슬픔에 빠지거나 아니면 기쁨에 빠지거나 이렇게 될 수도 있는 거니까요.
사신이다. 맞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러면 천사의 종류는 몇 가지일까요?
아우, 정말 무량무수라고 해야겠네요.
헤아릴 수가 없겠네요.
무량무수예요.
네.
무량무수의 천사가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오늘 특별히 이 천사경의 일부를 좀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 제가 이렇게 얘기하면 아, 보만 스님 소설 잘 쓰시네요 이렇게 얘기한다고요.
네.
네.
그 소리가 아니고요. 천사의 종류에 대해서 부처님 말씀하신 경전이 있는데요. 소개를 잠깐 해드릴게요. 뭐냐면 천사경의 일부를 보시면 지옥에 어떤 사람이 이제 도착을 했어요. 죽어서. 근데 거기 있는 염라대왕이 이 망자에게 질문을 하는 거예요. 너 내가 천사 보냈는데 봤어? 이렇게 물어본 거예요. 근데 천사요? 아니요, 못 봤는데요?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어.
천사 못 봤어? 못 봤는데요? 너 살아있을 때 내가 몇 번 보냈는데 못 봤어요. 다 안 만났어요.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염라대왕이 물어본 겁니다.
어.
너 병나서 사람이 자기가 토해놓은 토사물과 변 위에서 뒹굴면서 고통스러워하는 거 봤어 못 봤어? 이렇게 물어보신 거예요.
평생에 한 번은 보죠.
누구나 그렇게 될 거라는 것도 알잖아요.
그렇죠.
아, 그거 봤습니다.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그게 내가 보낸 천사인데? 이렇게 얘기한
우리가 알고 있는 천사하고 이미지가 굉장히 다르네요.
거예요. 이미지가 달라요.
학날개를 달고 있어야 되는데.
그렇죠. 학 날개가 아니고 그렇게 고통스러워하는 병자의 모습을 내가 보냈는데 그거 천사인데 못 봤어? 못 봤는데요. 그러면 그렇게 아픈 사람, 늙은 사람을 열심히 돌보고 했던 너희 엄마, 우리 아플 때 엄마가 보살펴 주셨잖아요.
그쵸.
그렇죠.
그 엄마 기억 안 나? 나죠? 그게 내가 보낸 천사인데 못 만났어? 이렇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나쁜 것도 천사, 좋은 것도 천사예요.
음.
그러네요.
네. 너 죽은 사람 봤어 못 봤어? 봤는데요. 그거 내가 보낸 천사인데 못 봤다고? 어? 그게 천사였어요? 이렇게 된 거예요.
우리도 그러면 천사를 다 본 거네요.
지금 휴대폰 액정에 또는 모니터에 지금 몇 분의 천사가 보이죠? 여러분 대답이 없어요.
숫자를 세실 줄 알면 답을 아실 수 있습니다.
네, 그렇죠. 지금 화연 스님과 월가 스님과 보만 스님이라는 천사가 여러분에게 전달하고 있습니다. 뭘 전달하냐? 법칙을 전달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죠.
여러분 가정을 보시면 내 가족, 내 형제, 내 부모라는 천사가 무언가 법칙을 전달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 법칙은 예외가 있는 건가요?
없습니다.
없습니다. 늙음이라는 법칙을 보여주고 있고요. 병들미라는 법칙을 천사가 전해주고 있어요. 하지만 우리는 그거를 알아볼 줄 아는 눈이 없습니다.
네.
천사의 의미를 아시겠죠? 법칙이 있고 그 법칙을 현실적으로 현상적으로 우리의 피부에 와닿게 보여주는 것들, 그 모든 것이 하늘에서부터 비롯되어 보내어진 심부름꾼 천사다.
음.
이렇게 정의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네.
네.
마지막에 이 천사경의 마무리를 게송으로 말씀을 해주시는데 뭐라고 하시냐면, 이렇게 내가 보낸 천사들을 만났음에도 불구하고 누구나 그 법칙에서 벗어나거나 자유로울 수 없다라는 사실을 알면서도 방일하거나 게으르다는 얘기예요. 내버려 두는 거예요. 자기 생각이 아무데나 날뛰도록 내버려 두는 거예요. 이렇게 하는 사람들은 반드시 그 과보를 받게 될 것이다.
음.
이 얘기가 나옵니다.
예.
제가 많이 잘라내고 덧붙이고 각색을 했지만 큰 의미는 바로 이렇습니다. 자, 어떻습니까?
네.
우리가 알고 있는 천사와 이미지가 같나요?
완전히 다르네요.
완전 달랐네요.
완전히 다르죠.
네.
어떠한 인격체를 얘기하거나 존재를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 그것을 먼저 제일 제가 말씀드리고 싶고요.
네.
우리 정신에서 비롯된 말 한마디 천사입니다. 생각 하나 천사입니다. 우리의 기억에서 끄집어온 어떤 사연 천사입니다. 또한 거울을 보면서 야, 나에게도 늙음이 오는구나 법칙을 보여주는 천사입니다. 과연 우리는 몇 명의 몇 개의 천사를 찾고 알고 있느냐, 이것을 천사경이라는 경전에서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네.
자, 오늘 치매에 걸리는 가장 빠른 방법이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나눴는데요. 아까 월가스님 그런 말씀하셨죠. 치매에 걸리신 우리의 가족분들, 어르신들의 모습을 바라보면서 아이고 불쌍해서 어쩌지? 아이고 어떡하냐, 나도 저렇게 되면 어쩌지? 이렇게 생각할 게 아니고, 아, 이 우리의 육신이라는 거, 우리의 생각이라는 것은 믿을 수 있는 것이 아니구나.
네.
나도 역시 저 모습이 충분히 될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과연 변치 않는 영원한 이치와 우리의 보이지 않는 정신의 가치는 무엇인가 라고 이 공부에 대해서 눈을 돌린다면 그분은 치매에 걸린 분을 보면서 천사를 발견한 아마 수행자가 될 것입니다.
아, 치매에서 천사를 발견할 수 있는
네.
그렇습니다. 그분들은 우리를 힘들게 하는 분들이 아니고요. 우리를 슬프게 하는 분들이 아니고 우리의 모습이 어떨 것이라고 보여주는 법칙의 천사다.
그렇죠.
법칙을 알려주는 천사다라고 생각하시고요. 절대로 그 천사 속으로 들어가지 마시고 천사가 알려주는, 전해주는 법칙이 무엇인지를 볼 줄 아는 애청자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마지막으로 오늘 불경한자 비밀노트 단어 함께 읽으면서 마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천사.
천사.